안녕하세요. 제주 1분 부동산 공인중개사 최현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물건은 안덕면 화순리에 위치한 빌라 매매 물건입니다. 오늘 물건은 리모델링이 완료돼서 깔끔하면서도 형제섬부터 박수기정까지 파노라마 오션뷰가 영구적으로 보장되면서 가격도 좋은 가격에 나온 물건이니 끝까지 관심 가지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물건은 제주공항에서는 45분, 마트 및 초중학교가 3분 거리에 있고 주변 관광지로는 금모래 해변이 1분, 산방산이 5분, 용머리 해안이 10분, 송악산이 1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체 5층 중 4층이며 전용면적 20평이고 침실 셋, 욕실 2, 거실 주방, 다용도실로 되어 있습니다. 2017년 사용 승인되었으며 즉시 입주 가능하고 매매가는 2억 2,500만 원입니다. 오늘 물건은 영구적인 바다 조망이 확보되는 빌라인데요. 거실과 안방에서 송악산 형제섬부터 박수기정까지 가리는 거 없이 막힘없는 깨끗한 바다 조망을 즐길 수 있는 주택입니다. 실내는 현관문 앞으로 침실 셋과 공용 욕실이 위치해 있고 안쪽으로는 거실과 주방, 그 뒤로 다용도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현재는 리모델링이 완료돼서 신축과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 상태로 깔끔하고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초중학교 및 마트 등 편의시설이 모두 차량 3분 내에 위치한 도보생활권이고 화순군 모래해변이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물놀이나 산책하시기에도 너무 좋은 위치입니다. 쉽게 찾을 수 없는 파노라마 오션뷰의 편리한 생활권, 주변 관광 명소까지 세컨하우스뿐만 아니라 실거주용으로도 강력 추천드릴 수 있는 물건입니다.